유엔 무역개발회의라는 곳에서 한국을 선진국으로 분류하기로 했다는 뉴스가 전해졌습니다. 뭐 놀라운 뉴스는 아니죠. 언제는 우리가 선진국이 아니었습니까? 뭐 여기까지는 그렇다 치겠습니다만 문대룡통과 그 떨거지들은 마치 자기들이 국정 운영을 잘해서 대한민국을 선진국 반열에 올려놓기라도 한 양 이 사건을 포장하고 있고, 개문이들 역시 이에 호응해서 문재인이 태평성대를 가져왔다는 둥 거의 무슨 신화 속 인물이 등장해서 나라를 구해낸 것 마냥 흥분해서 날뛰는 중이에요. 자, 과연 그럴까요? 이제 대한민국이 비로소 국제사회로부터 선진국으로 인정받기 시작한 것일까요? 문대룡통이 개도국이던 이 나라를 선진국 반열에 당당히 올려놓은 것이라 말할 수 있을까요? 대답은 네, 짐작하셨겠지만 아닙니다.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유엔 무역개발회의라는 곳은 1964년에 만들어진 조직입니다. 조직의 목적이 뭐냐? 개발도상국의 무역과 투자를 돕는 것, 선진국이 개도국의 편의를 봐주기 위해서 만든 조직이라고 볼 수 있어요. 현재로서는 딱히 대단한 기능을 가진 조직은 아닙니다. 4년에 한 번씩 모여서 컨퍼런스를 갖고 개발, 무역, 투자, 개도국 경제에 대한 보고서를 내놓는 곳이에요. 솔직히 여기에서 대한민국을 어떻게 분류하고 있는지는 딱히 의미가 있는 일이 아닙니다. 저놈들이 나서서 이걸 대단한 것 마냥 포장하고 있지 않았다면 제가 이걸 주제로 영상을 찍는 일은 아마도 없었을 거예요. 그렇다면 이 조직이 왜 굳이 대한민국의 분류를 선진국으로, 그리고 왜 지금 바뀌게 된 것이냐? 간단해요. 문재인 정부가 신청을 했어요. 선진국으로 분류를 바꿔달라고 신청을 했습니다. 문재인 정부가 직접. 지금 국제사회에서 한국의 위치는 선진국이 맞습니다. 문재인이 그렇게 만든 게 아니라 원래 그랬습니다. 한국은 이미 세계 모든 기준에서 그리고 모든 기관에서 선진국으로 분류되고 있었어요. 유엔은 대한민국을 진작부터 선진국으로 분류했고 유엔 개발 프로그램의 인간 개발 지수로 대한민국은 세계에서 23위입니다. 선진국이라는 얘기죠. 월드뱅크는 대한민국을 high income economy, 고소득 경제로 분류하고 있고 고소득 OECD 국가로도 분류하고 있어요. OECD도 마찬가지로 우리를 DAC 멤버, 개발도상국에 대한 원조를 가장 많이 하는 29개 국가 중 하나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IMF 역시 우리를 Advanced Economy로 분류해요. 국제기구가 아닌 CIA도 우리를 선진국으로 분류하고 있고 FTSE, MSCI, S&P 같은 지수도 다 우리를 선진국으로 분류합니다. 국채를 상환하는데 어려움을 겪는 나라들을 지원하는 나라들의 모임, 파리클럽의 영구 멤버이기도 하죠. 그리고 이건 최근에 갑자기 벌어진 일이 아닙니다. 기관별로 기준은 다 다르고 소득뿐 아니라 무역 자유도 등 여러 가지 요소를 고려하고 있습니다만, 예를 들어 월드뱅크의 고소득 국가의 기준은 인당 GNI 기준 12,700달러밖에 되지 않습니다. 우리는 PPP로 3만 달러가 넘는 나라니까 선진국 기준은 진작에 옛날에 넘어선 거예요. 우리가 파리클럽에 가입한 것은 2016년입니다. 과연 지금 흥분해서 날뛰고 있는 개문이 여러분들이 파리클럽 가입은 박통이 잘해서 그런 거라고 생각할까요? 아마도 안 그러겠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선진국이라는 분류는 특히 무역이나 개발, 관세라는 관점에서는 인정이라는 표현을 사용하는 것이 적절치 않습니다. 국제무역기구나 개발원조기구에서 개도국은 지위예요. 개도국이라는 분류 자체에 수많은 혜택과 배려가 따라오기 때문입니다. 무역 쿼터, 관세 혜택, 개방유예, 탄소 배출량 감축 목표 삭감 등. 그래서 대부분 어떻게 관리가 되느냐? 개도국이라는 바운더리를 넘어서 선진국 그룹으로 포함되기 시작한 나라들은 눈치를 봐요. 개도국 지위를 잃기는 싫죠. 그게 나라의 큰 이익이 되니까. 그래서 가만히 있어요. 그러다가 다른 어떤 나라가 시비를 걸면 왜 저 나라는 우리보다 더 부자 나라인데 개도국으로 분류되느냐 하고 불만을 표하면 그때 심사나 표결을 통해서 개도국으로서의 혜택을 없애는 겁니다. 실제로 이명박 정부 때 국제관계가 지금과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좋았을 때 우리가 개도국과의 가교 역할을 자처하고 나선 것 또한 우리는 분류는 선진국일지라도 개도국과 선진국의 중간에 있겠다, 선진국으로 넘어가지 않겠다는 목표를 강하게 천명한 것이었습니다. WTO에 가서도 늘 개도국 지위를 지키기 위해서 굉장한 노력을 기울여 왔습니다. 농산물 시장을 덜 개방하기 위해서 한국 같은 부자 나라가 거기 왜 있냐고 다른 나라가 질책을 해도 아랑곳 없이 다른 농산물 개도국 그룹과 합세해서 개도국 지위를 지켜내고 있었던 거예요. 왜냐? 왜 개도국 지위를 지키려고 노력을 했느냐? 간단하게 말하면 말씀드렸듯이 국익을 위해서예요. 개도국으로서의 혜택을 놓치고 싶지 않아서, 실제로 혜택이 많으니까. 그런데 2019년에 문재인 정부가 WTO에서 대한민국은 개도국 지위를 포기한다고 선언을 해버립니다. 앞으로는 그리 농민을 위한다더니 25년 동안 노리던 농업보호의 명분을 자진해서 내려놔버린 것이죠. 그때도 비슷한 소리를 했었어요. 우리는 선진국 반열에 들어서 있기 때문에 개도국 지위를 유지할 수 없다. 그 지위는 10년 전 이명박 정권 때도 내려놓을 수 있었던 것인데 내려놓지 않고 지키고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마치 갑자기 문 대령통이 대령통이 되고 나서 선진국으로 성장하기라도 한 양 그렇게 주장을 했었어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갑자기 성장을 해서 선진국이 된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뭔가 위상이 달라져서 유엔 무역개발회의라는 곳에서 우리를 마침내 선진국으로 인정해 준 것이 아닙니다. 그냥 선진국 기준은 진작에 넘어섰는데 우리는 선진국이 이미 됐는데 우리가 나서서 우리를 선진국으로 분류해달라고 요구할 이유가 전혀 없었던 거고, 오히려 반대로 우리는 개도국 지위를 잃지 않기 위해서 굉장한 노력을 기울여 왔던 거고, 그걸 지금 문정부는 지가 직접 신청을 해서 선진국으로 분류되게 해놓고는 만장일치 합의로 한국이 선진국으로 결정됐다. 선진국임을 국제적으로 인정받았다. 매우 자랑스러운 일이다. 이런 얼토당토않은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참고로 이 말은 문재인의 워딩을 그대로 옮겨온 겁니다. 마치 가난하던 우리나라가 2021년에 와서야 마침내 국제사회에서 선진국으로 인정받은 것처럼 얘기하고 있는데 현실은 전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조건이 맞으니까 진작에 넘어갔으니까 거기서도 당연히 오케이를 한 거고, 오히려 지난 정권은 계속 개도국 지위를 잃지 않기 위해서 노력해왔다는 얘기예요. 전혀 공이 아닙니다. 마침내 선진국으로 인정받았다, 마침내 세계가 인정했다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많은 분들이 우려하시는 것처럼 우리가 누리던 수많은 개도국으로서의 혜택을 이번 일 때문에 잃게 되느냐? 아니요. 그런 의미도 없습니다. 2019년에 WTO에서 한 선언, WTO 개도국 지위를 포기하겠다는 그 선언이 데미지가 있었지, 이번 선진국 타령은 별로 의미도 없고 딱히 눈에 보이는 데미지가 예상되지도 않습니다. 오직 정치쇼, 자기가 4년을 이 나라를 다스렸더니 세계가 우리를 선진국으로 인정해줬다, 자기가 우리나라를 4년 만에 선진국으로 만들었다는 그 쇼를, 그 거짓말을 하기 위해서 이 일을 벌인 거고, 그 주인님 수준에 맞는 지지자들이 문대령통께서 다스리시니 나라가 선진국이 됐다면서 그에 열광적으로 호응하고 있는 그냥 정치쇼, 그냥 흉한 꼴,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라는 얘기예요. 우리가 이번에 드디어 유엔으로부터 선진국임을 인정받은 것이 전혀 아닙니다. 유엔은 우리를 진작부터 선진국으로 여기고 있었습니다. 세계는 원래 우리를 선진국으로 여기고 있었습니다. 언제쯤 우리는 정치쇼에 열광하지 않는 사회를 가질 수 있을까요? 언제쯤 우리는 정치인들이 연탄 나르는 척, 도시락 배달하는 척, 지하철 타고 다니는 척, 재래시장에서 장을 보고 오뎅을 처먹는 척 하지 않는 나라에서 살 수 있을까요? 언제쯤 우리는 자기 쇼를 위해서라면 국익 따위는 얼마든지 희생할 수 있는 정치인은 결코 권력을 잡을 수 없는 그런 나라의 국민일 수 있을까요? 누가 문제인 걸까요? 쇼를 하는 정치인, 쇼에 침을 질질 흘리는 국민? 저는 후자에 더 가깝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지식의 칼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게 보셨으면 지식의 칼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이 영상을 주변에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들이 공유해 주시면 설득은 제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